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이 국어 시간에 우리 국어책에 나오는 비사치기 놀이를 우리 말돌이와 함께 여러분에게 소개해 주려고 해요. 자, 비사치기 놀이는 우리나라에서 예전부터 즐겨 해오던 민속놀이인데요. 선생님도 어릴 적에는 친구들이랑 골목에서 이 비사치기 놀이를 굉장히 많이 했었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는지 지금부터 선생님이 말돌이와 함께 보여줄게요. 네, 선생님 좋아요. 자, 그러면 먼저 선생님과 말돌이가 다른 편이기 때문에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팀과 진 팀을 정해야 돼요. 자, 말돌아 준비됐지? 네, 선생님 준비됐어요. 자, 그럼 가위바위보를 한번 해볼까요? 가위바위보! 아, 이런, 아, 이런. 전 보자기밖에 못 내는데. 아, 선생님이 가위를 냈으니까. 말돌이는 보자기니까 선생님이 이겼지요? 그럼 선생님이 이긴 팀, 말돌이가 진 팀이 되는 거예요. 네, 선생님. 자, 그러면 진 팀 친구는 무엇을 하느냐? 비사치기에 돌을 먼저 준비해야 돼요. 자, 선생님은 돌이 아니라 비사치기용 나무 막대를 미리 준비해 놓았어요. 그러면 진 팀의 친구는 무엇을 하냐면 첫 번째로 땅에다가 평평한 선을 그어 놓아야 하는데 우리 교실 바닥에 낙서를 할 수는 없으니까 말돌이한테는 선생님이 선 대신 놓을 수 있는 평평한 지시봉을 줄게요. 어, 감사합니다. 그럼 내가 얘들아 밑에다가 땅바닥에 금을 긋는 것처럼 이 선을 놓아볼게. 자, 날 따라와. 으쌰, 아우 잘했어 말돌아. 자, 이렇게 바닥에 선을 그어 놓았으면 이제 여기 선에 맞춰서 비사치기에 돌을 세워 놓아야 해요. 평평한 돌 또는 나무 막대도 괜찮아요. 네, 선생님, 제가 세워볼게요. 자, 선생님이 도와줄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세 개의 평평한 나무 막대를 선에 맞춰서, 자, 선을 여기다 놓는 게 좋겠네요. 선에 맞춰 놓았어요. 자, 그러면 이긴 팀의 친구가 발등이나 어깨 또는 배 위에다가 자기 돌을, 돌을 올려놓은 다음에 가까이 가서 여기 세워놓은 이 돌들 또는 나무를 쓰러뜨리면 이기는 게임이에요. 자, 한 번씩 이긴 사람, 진 사람이 한 번씩 돌아가면서 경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누가 더 많이 쓰러뜨리는지 보겠어요. 말돌아 준비됐니? 네, 선생님 준비됐어요. 자, 그럼 선생님이 이긴 팀이니까 선생님이 먼저 발등에 올려놓고 저 나무 막대기를 쓰러뜨려 볼게요. 어, 기대된다. 선생님 화이팅! 자, 선생님 발등에 아이고야, 이렇게 올려놓고 갑니다. 말돌아 잘 봐.
아이, 아이, 이럴 수가. 선생님이 가기도 전에 떨어졌죠? 그러면 이제 말돌이 차례예요. 말돌아, 화이팅! 셋! 자, 말돌이가 발에다가 비석 올려놓고 갑니다. 쭉, 쭉. 우와! 말돌이가 두 개나 쓰러뜨렸어요, 여러분. 말돌아, 너 대단하다. 우와, 잘했어. 아이고, 고맙습니다. 별 말씀을요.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 차례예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다시 발등에 비석을 올려놓고 하나, 둘, 셋, 간다! 아, 이런, 선생님이 또 실패했어요. 말돌아, 네 차례야. 네, 선생님, 제가 잘 해볼게요. 선생님도 잘하셨어요. 자, 우리 말돌이도 화이팅! 자, 준비! 하나, 둘, 셋! 오! 말돌아 너무 잘했어! 지금 말돌이가 비사치기 비석 세 개를 다 발등 위에 올려놓고 가까이 가서 쓰러뜨렸어요. 이러면 누가 이긴 팀이 되는 거예요? 쪼요! 네, 말돌이가 이번 판은 이겼습니다. 아주 잘했어요. 여러분 어때요? 비사치기 어렵지 않아요. 정말 재미있겠죠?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번에 학교 나오면 선생님과 친구들과 같이 재미있게 비사치기를 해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기로 해요. 우리 화이팅!